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의정부시가 건강한 도시 생태를 만들고 녹색 시민복지에 앞장서기 위해 GMB 시티 프로젝트에 이어 다양한 자연 생태 보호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는 본 보호 사업을 통해 건강한 도시 생태를 선도한다는 방침입니다. 의정부시가 추진할 첫 번째 보호 사업은 도시 생태 현황지도 제작입니다. 지난 2019년 7월부터 시작해 올해 4월까지 총 81.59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구역에 대한 생태 정보를 지도에 담았습니다. 완성된 지도를 통해 시민들이 시 생태 환경에 대해 쉽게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보호 사업은 생물 다양성 보존을 위한 생태계 교란 식물 제거입니다. 시는 중랑천, 백석천 일대 생태계 교란 야생식물 제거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오고 있었습니다. 주된 제거 대상은 단풍잎 돼지풀과 환삼덩굴로 올해 15,100제곱미터의 교란식물을 제거했습니다. 향후 교란식물 제거 면적에 대체식물을 바로 식재하여 사업 효과를 높일 계획입니다. 세 번째 보호 사업은 야생동물 질병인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조류독감 가축감염 방지입니다. 최근 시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남하 방지를 위해 유해 야생동물 피해 방지단을 확대했으며 조류독감의 확산 방지를 위해 출입 통제와 소독, 시민 홍보 등의 방역 활동을 추진한 바 있습니다. 네 번째 보호 사업은 야생동물 구조 치료 사업입니다. 시는 사단법인 한국동물구조관리협회와 관내에서 발생하는 부상 및 조난 야생동물의 구조, 재활 치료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부터 3년간 오색 딱따구리 등 61 개체에 대한 구조 및 치료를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 보호 사업은 야생동물 피해 예방시설 설치비 지원입니다. 시는 고라니, 멧돼지 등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울타리, 경음기 등의 시설 설치에 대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안병용 시장은 의정부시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생태계 자연환경 관리 및 계획, 수질, 대기질 등 건강한 도시환경 조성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PS 손승현입니다.